민주당의 돈봉투 사건으로 윤관석이 이상만이라는 사람이 그 두 의원이 구속영장 청구가 어제 되었습니다. 그런데 뭐 녹음 파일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두 사람은 사실이 아니다, 그런 일이 없다고 합니다. 근데 뭐 그거는 뭐 법정에 가서 싸우든지 볶든지 하겠죠. 송영길이도 마찬가지고 자기는 그런 거 모른다, 죄가 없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딱 하는 게 딱 같은 게 뭐냐? 민주당 국회의원들이고 민주당에 관련된 사람들 하는 게 딱 뭐냐? 지금 대통령 대장동 사건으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뭐냐? 휴대폰을 버려빈다는 겁니다. 파산시켜 빈다는 겁니다. 그래가 새로운 휴대폰을 가지고 다닌다는 겁니다. 죄가 없는데 왜 자기 휴대폰을 버립니까? 죄가 없으면 내 휴대폰 그대로 내놔야지. 우리 국민들은 그러면 아무라도 지금 휴대폰을 뭐 조사받으러 오고 뭐 다 버려야 됩니까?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문제가 있으면 책임을 질 줄도 알아야 되고, 그렇지. 어쨌든 뭐 국회에서 또 통과를 시켜줘야 뭐 구속영장 뭐 실질심사가 되겠죠. 또 뭐 국회의원들이 구속영장 청구 그 오도 뭐 안 된다 하고 부결시킬 수도 있겠지요. 그래도 뭐 국회의원 한 10여 명이 지금 뭐 돈봉투 사건으로 민주당에 연루가 돼 있다 하니까.